미니 패밀리 에이스맨 시승에서 왔고요. 보시면은 여기 에이스맨 페이버드 전시되어 있고, 페이버드만 바로 나오고 JCW는 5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건 JCW고 주행거리 차이도 없어요. 데칼도 나왔네. 이거 이제 컨트리맨 전기차 모델입니다. 작년에 나왔어야 되는데 올해 나왔죠. 컨트리맨 전기차 모델이고, 저거 이제 JCW 전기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JCW 전기차 모델. 가솔린 엔진도 있고, 이거는 전기차 JCW 모델입니다. 웰컴 라이트도 이렇게 JCW 로고가 딱 들어가 있죠. 지금 BMW 쫙 빼고 다 미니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미니 라인업들. 컨버터블만 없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뭐 여기서 체크인하고, 여기는 이제 로보 미니도 같이 보시면